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clears throat> 여러분들 제 멘트가 항상 <laughs> 시작할 때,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누가 그러대요. 좀 멘트 좀 좋게 이쁘게 바꿔보면 안 되냐. 남들은 멋있게 하던데 별로 할 말이 없습니다. 아니 뭐 전기만 잘 해주면 되지 뭘. 제가 여기서 뭐 연예인도 아니고 <laughs> 제가 모르겠습니다. 다음 설비 때는 자, 좀 멘트를 바꿔볼까, 다른 과목 할 때는 좀 노력해 보겠습니다. 근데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자, 우리는 뭐 공부만 열심히 하시면 됩니다. 공부만. 자, 일단 오늘은 이제 여러분들 그 이번 강의는 자, 제구 장 배전선로의 전기적 특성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좀 이 차에서 참 중요하게 나오는 것들이 아주 많아요. 그래서 특히 여기 자, 구 장은 좀 더 잘해줘라. 자, 이런 식으로 말하다 보니까 매 장마다 중요하지 않은 데가 없었죠, 우리 전력은. 그만큼 이 전력은 이 차를 좌지우지하는 과목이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전력을 잘 듣고 잘 정리만 하면 이 차를 훨씬 더 수월하게 갈 수가 있다. 뭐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책에 그 이백팔십오 페이지를 보면은 첫 번째가 자, 이렇게 전압 강하로 돼 있죠. 전압 강하 마무리되면 이제 전력 손실 또 이렇게 들어가 볼 거고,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들 부담되지 않는 한도 내에서 가는데, 우리 여러분들 전압 강하라고 하는 것은 전압의 손실을 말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 내용들을 처음 들어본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은 자, 그 일 번 전압 강하 밑에 교류배전선의 전압 강하 및 전압 강하열 이렇게 써졌네. 자, 교류에다가 딱 체크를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맨 밑에 보면은 이 번에 뭐라고 돼 있어요? 직류 배전선로의 전압 강하 및 전압 강하 개선. 직류에다 딱 체크해보고. 근데 여러분들이 좀 센스가 있으면은 그럼 지금 그 페이지를 딱 보니까 우리가 어디서 배웠던 식들이 다 나와 있다. 이거 우리가 삼 장에서 배웠어. 삼 장에서 전압 강하 쓸 때. 그래서 오늘은 뭐 식을 굳이 유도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삼 장에 제가 벡터 그려서 식을 다 유도를 해놨기 때문에 오늘은 그냥 복습한다 생각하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풀어보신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지금 <clears throat> 자, 배전입니다. 배전. 우리 이제 가정을 생각하면 된다. 뭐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일단 이렇게 할게요. 교류에서는 제가 전에 여기 식 생각 안 나면은 반드시 삼 장을 가보시라고, 삼 장을. 아셨죠? 그래서 삼 장 가셔서 다시 한번 복습하고 여기를 또 보시면 돼요. 제가 오늘은 뭐 결과만 쓰겠습니다. 결과만. 자, 교류. 자, 단상. 자, 이선식. 자, 제가 정말 많이 강조한 게 있어요. 일단 교류라는 거고, 자, 몇 선식이다. 이선식이면은 몇 가닥을 쓰는 방식이다. 자, 두 가닥을 쓰는 방식이다. 그러면 두 가닥을 쓰는 방식에서 <clears throat> 제가 전압 강하를 자, 그때 삼 장에서 이렇게 썼어요. 자, E, I, R. 자, 코사인 세타 플러스 자, X 뭐다? 사인 세타.
또 하나는 뭐라 썼습니까? 자, I에다가 그냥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자, 사인 세타. 자, 기억나시죠? 자, 기억이 나셔야 돼. 안 되면은, 아, 그냥 좀 반성하시고 다시 갑니다. 다시. 뭐 다시 갔다가 또 반복하시면 좋잖아요. 그럼 제가 반드시 단상 몇 선식에서, 자, 이 선식에서 여기 언제 이를 곱할 거냐, 안 곱할 거냐, 반드시 구분하시라 했어요. 그럼 여러분들 제가 이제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면은, 우리는 여기가 지금 두 가닥을 쓰는 방식이니까 전압 강하도 두 가닥 거를 다 계산해야 돼요. 이해됐죠? 그러면은 앞에 이가 곱해졌을 때, 자, 여기 들어가는 R하고 여기 뭐 있어요? X값. 자, 공부하신 분들은 뭐라고 보줘야 돼? 이거 두 가닥 중에서 한 가닥 거야, 한 가닥 거. 또는 한 줄 거. <clears throat> 그러니까 결론은 뭐, 무슨 말이냐? 한 가닥의 저항이나 한 가닥의 리액턴스만 주어지고, 우리는 두 가닥을 다 계산해야 되니까 몇을 곱해라, 이 곱해라 이렇게 하겠고, 여기는 앞에 이가 없어졌죠. 곱해져서 가로 안으로 들어갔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자, 여기 R이나 뭐는 이 X값은 자, 몇 가닥 전체다? 두 가닥 전체 값이다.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래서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죠. <clears throat> 어, 이를 곱할 거냐 안 곱할 거냐는 그냥 문제 푸실 때, 자, 앞에 한 가닥이란 말만 있으면 그냥 이 곱해 몇 선식에서 이 선식, 아무 말 없으면 안 곱해, 그냥 이렇게 정리하면 끝. 좀 이해되셨지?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것도 하나 알아두셔야 돼. <clears throat> 우리가 요 송전단 전압 계산할 때 수전단 전압에다가 전압 강하를 더해줘야 된다. 이것도 배웠어요. 그러면 이 자리에 얘를 넣을 거냐 얘를 넣을 거냐도 여러분들 반드시 구분하셔야 된다. 제가 삼상이라면 어떻게 하라 했어요? 이 자리에다가 루트 삼을 넣어줘야 된다. 이렇게 삼 장에서 다 정리했습니다. 지금 배운 거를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또 해야 될 게, 자, 이 번. 자, 직류를 또 해야 돼, 직류. 제가 전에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직류라는 말이 나오면 알아서 몇 선식이다. 이 선식, 이렇게 문제를 보셔야 돼. 알아서 이 선식이다. 왜 지금 직류가 이 선식입니까? <clears throat> 우리 여러분들 직류면은 건전지도 지금 직류죠. 플러스 한 가닥, 마이너스 한 가닥. 부하로 몇 가닥 가? 두 가닥이야. 그러면 단상 이 선식도 이 선식이지만 직류라는 말이 나와도 이거 몇 선식? 이 선식이니까 같이 풀어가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그때 제가 이제 어떤 적용을 하라겠냐. <clears throat> 교류와 직류의 차이점만 보시면 돼. 직류는 여러분들 주파수가 없죠. 그래서 뭔만? 리액턴스가 존재하지 않는다. 자, 누구만 존재한다? R만 존재한다. 제가 이렇게 하겠고, 그 다음에 R만 존재하다 보니까 자, 코사인 세타 값은 일이다. 역률은 항상 일 나와야 된다. 자, 그러면 사인 값은 얼마 돼야 돼요?
자, 영 돼야 된다. 좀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 똑같은 이선식이니까 이 지금 조건을 여기다가 적용을 해보면은 금방 답이 나오죠. 자, 이 식 봐보세요. <clears throat> 자, 직류에서는 이 리액턴스 값은 영이다. 코사인 세타는 일이다. 그러면 사인 세타 뭐 된다? 영 된다. 그러면 영 돼버리고 일이면은 생략이 가능하고, 자, 뭐만 남아요? 이아이알. 그럼 이 아래식은 아이알 이렇게 남지. 좀 이해됐죠? 자, 그러면 자, 직류는 이렇게 합시다. 하나는 이아이알을 쓸래 앞으로. 자, 하나는 아이알을 쓸래. 자, 이것만 구분하시면 돼. 답이 바로 나오죠? 얘는 당연히 몇 가닥 거? 한 가닥. 그럼 얘는 몇 가닥 전체 거? 두 가닥 전체. 자, 요런 이야기죠. 같이 비교를 한번 해봐란 이야기야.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삼상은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어요. 왜? 삼상은 우리가 삼 장에서 다 했고, 여기는 이제 배전계통이니까 우리 주변이니까 그냥 대략 다 물어보는 게 단상인가 보다. 이렇게 자, 내용을 정리를 한번 하시라는 이야기야. 근데 이제 오늘 여기서 중요한 게 하나가 있어요. 연도 이백팔십오 페이지 보면은 밑에 박스, 이백팔십육 페이지 보면 박스 안에가 이제 각 지점에 자, 전위를 계산하는 또는 전압을 물어보는 그런 문제가 있는데, 거기 외울라 하지 말고 이렇게 하나 정리를 해버립시다. 우리가 여기서 그림 하나로만 정리할게요. 하나로만. 자, 제목을 그냥 이렇게 잡을게요. 자, 각 점에 자, 전위 계산이다. 우리 그냥 여러분들 이렇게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전원이 있다라고 가정해봐. 전원이. 우리 처음에 이렇게 얘기했죠. <clears throat> 물론 이제 이거는 그 고압 배전선이긴 한데 용어를 그냥 우리가 배운 거니까 편하게 가게요. 제가 전원에서 최초로 인출되는 요 선을 그냥 급전선이다 이런 식으로 배웠고, 그 다음을 우리가 뭐라 배웠어요? 아, 간선이다 이렇게 배웠고, 부하가 있으면 이제 분기를 어째야 돼요? 자, 이런 식으로 분기를 시켜줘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네. 자, 그러면 제가 방금 여기를 무슨 선? 자, 간선. 자, 다시 급전선, 간선, 분기선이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합시다. 자, 우리가 자, 이 점의 이름을 A라고 잡을게요. 자, 이 점은 B점. 자, 이 점은 C점. 자, 이 점은 뭐다? 자, D점이다. 근데 기출문제 보면은 A점의 전압을 자, 백 볼트라고 줍니다. <clears throat> A점의 전압을 백 볼트라고 주고, 야, B점이나 C점이나 D점 전압을 좀 구해봐라. 이런 문제가 나올 거야. 그 다음에 각 구간의 저항을 뭘로 잡냐? 자, 알 원. 자, 여기는 알 투, 여기를 알 쓰리 이렇게 잡읍시다. 그러면 각 부하에 흐르는 전류, 자, 얼마다? 아이 원, 아이 투, 자, 아이 쓰리. 자, 이렇게 보자는 이야기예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점의 전압을 가르쳐주고 B점, C점, D점을 계산할 때 간단합니다. 이 점의 전압만 알면, 자, A하고 B 사이에 자, 뭔만?
전압 강하만 하나 구해주면 되지. 그럼 A점에서 여기 전압 강하 빼면 B점 나올 거고, 또 B점에서 이 사이에 전압 강하 이투라고. 이것만 빼주면 여기 구하고, 또 이 지점의 전압에서 자 여기 구간에 전압 강하 빼주면 자 반드시 각 지점의 전압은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야. 그러면 전압 강하를 어떻게 쓸 거냐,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그럼 얘가 직류라고 가정하면 우리 아까 아이알을 쓸래, 이아이알 쓸래 이런 이야기 들어봤잖아요. 그럼 우리 조건을 이렇게 잡읍시다. 자, 이, 이 저항이 어, 그냥 두 가닥 전체다. 전체 값이다. 이렇게 가정해봐요. 두 가닥 전체 값이다. 그러면 식의 형태를 어떻게 써야 돼요? 아까 제가 전압 강하는 어떤 식? 아이알. 자, 이런 형태 쓰라 했잖아. 그러면 한 가닥 값이라면 이아이알 이런 형태 쓰시면 돼. 근데 제가 방금 조건을 뭘로 잡았어요? 두 가닥 전체다. 그럼 아이알 쓰시면 되지. 그럼 우리가 지금 이 그림에서 각 구간에 뭐는 다 알고 있어요? 저항값은 다 알고 있다. 그럼 각 구간 흐르는 누구만 계산하면 된다? 전류만 계산해서 곱해줘 버리면 전압 강하는 금방 빼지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전압 강하 봐보세요. 계산해서 전류 계산은 항상 뒤에서부터 하는 게 제일 편해요. 자, 여기 부하가 아이 쓰리만큼의 전류를 요구하죠. 그럼 여기 전류 얼마 흐른다는 이야기야? 당연히 아이 쓰리만 흐른다는 이야기죠. 자, 그럼 여기는 얼마 걸려야 돼요? 두 개로 쪼개진다는 이야기네. 두 개 합합. 자, 아이 투 플러스 아이 쓰리. 그럼 여기는 전류 또 얼마 흐릅니까? 어차피 하나, 둘, 세 개 이렇게 쪼개지니까 세 개를 다 합한 만큼이 이 전류가 흐르야지. 아이 원, 아이 투, 자, 아이 쓰리다. 지금 그런 이야기. 그러면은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강을 쓸 때 얘가 두 가닥 전체라면은 아이알 쓰라겠죠. 전류값에다가 저항만 두 개 곱해버리면 돼. 곱하면. 그러면 끝나버리고, 저 저항이 한 가닥 거라면 이 앞에다 뭐를 또 붙여줘야 돼요. 이를 붙여줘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자, 식을 쓸 테니까 여러분들 식 외우지 마세요. <clears throat> 자, B점의 전압 계산할 때 여기 A점의 전압에서 이 사이의 전압 강하 하나만 빼주면 되죠. 이렇게. 자, 그러면 A점의 전압에서 자, 전압 강하는 전류하고 저항을 곱하기만 하면 되니까 자, 전류 얼마로죠? 아이 원 플러스 아이 투 플러스 아이 쓰리, 저항은 알 원이다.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자, B점의 전압 구했다. 그럼 C점 전압 계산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C점 전압은 B점 전압에서 두 번째 전압값 빼면 되죠. 자, B점 전압에서 자, 두 번째 전압 강하. 자, B점 전압에서 두 번째 전압 강하는 요 두 개만 곱하시면 되네. 자, 그럼 전류 얼마로죠? 아이 투 플러스 아이 쓰리, 저항은 알 투. 외우실 필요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세 번째 것만 봅시다.
자, V D점 전압. <clears throat> 자, D점 전압은 C점 전압에서 여기 전압값 빼면 되죠. 자, C점 전압에서 자, 세 번째 전압 강하. 자, C점 전압에서 자, 세 번째 전압 강하는 이 두 개 곱하기만 하면 되지. 자, 아이 쓰리, 알 쓰리 이렇게 나오더라. 어떤 사람들은 이 식을 외우고 있어. 이거를 외우면 안 되죠. 그림 딱 보고 어떻게 구할 건지 파악만 하면은 충분히 문제는 끝난다는 이야기야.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합시다. 그러면은 이 값이 이제 두 가닥이 아니라 몇 가닥 거다? 한 가닥 거다. 그러면은 전압 강하는 이아이알 이렇게 써야 되니까 이 앞에다가 뭔만? 이만 곱해주고. 그럼 이런 식의 딱 두 가지. 그래서 여러분들 교재를 보면은 <clears throat> 자, 이백팔십오 페이지 밑에가 자, 한 선의 저항이 주어진 경우. 그러면 그 전압 강하는 이가 곱해져 있을 거예요, 앞에가. 근데 여러분들 그 이백 지금 몇 페이지입니까? 팔십육 페이지는 두 선의 저항이 주어졌어. 아이알 앞에 이가 안 곱해졌다. 그 차이밖에 없다. 자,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데, 자, 문제를 한꺼번에 다 풀까요? 어쩔까요? 자, 풀어봅시다. 자, 여러분들 교재는 이백팔십팔 페이지. 자, 하나 배우고 바로바로 풀어보는 것이 자, 훨씬 더 자, 내용 <clears throat> 이해하기가 더 쉽지 않냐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교재를 좀 봅시다. <clears throat> 여러분들 그 이백팔십팔 페이지. 자, 일 번 문제 봐봐, 일 번. <clears throat> 자, 직류 몇 선식입니까? 이 선식. 거기다 밑줄 그어서요. 이 선식. 이 선식에서는 항상 전압 강하를 계산할 때 이 곱하냐 안 곱하냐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 자, 배전선로 끝에 부하가 집중되어 있는 경우 전선 한 가닥의 저항을 알 선로 전류를 I라고 하면 이 배전선로의 전압 강하는 몇 볼트냐? 그럼 여기서 지금 포인트가 뭡니까 방금? 첫 번째 줄 끝에 전선 몇 가닥 거야? 한 가닥 거의 저항이 주어졌다. 그러면 직류 이 선식이니까 두 가닥을 다 계산해야 되죠. 앞에다 몇 곱해야 돼? 이 곱해야지. 그럼 답이 딱 보면은 다번이 되는 거예요. 근데 똑같은 문제인데 그러면 한 가닥이란 말이 없으면 어떻게 될까? 답이 나번으로 또 바뀌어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문제가 있는지를 반드시 정리를 하시라는 이야기야. 자, 문제 이 번으로 갑시다. 자, 문제 이 번은 제가 한번 <clears throat> 적어볼게요. 단상 지금 이선식이란 말이 들어있어요. 이선식. 자, 거기다 체크하고 교류배전선이 있는데 전선 몇 줄? 한 줄에다 또 체크해야죠. 자, 한 줄에 자, 저항값이 얼마입니까? 영 점 일오, 자, 옴이라고 되어 있고 한 줄의 리액턴스는 얼마다? 영 점 이오 옴이다. 자, 근데 이제 부하는 무슨 성이라고 되어 있냐? 자, 무유도성 부하예요. 자, 무유도성 부하.
자, 무유도성 부하로서 부하 측의 전압이 자, 백 볼트. 그냥 부하 전력이 나왔네. 삼 킬로와트. 이때 급전점의 전압을 구해봐라. 자, 급전점. 여러분들, 부하 측의 정보가 나와 있고 급전점의 전압을 구하라면, 여러분들 급전점이 전기를 공급하는 지점이 급전점이야. 급전선, 간선, 부하 측의 분기선. 그러면 급전점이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삼 장에서 배운 걸로 따지면은 <clears throat> 자, 누구 구하라는 이야기예요? 야, 송전단 전압을 구해봐라. 지금 그런 이야기야. 송전단 전압. 그럼 자, 이거 봐보세요. 그럼 우리가 송전단 전압을 쓸 때, 자, 수전단 전압. 수전단이면 부하 측이죠? 자, 뭐를 더해야 돼요? 전압 강하를 더해줘야 돼. 근데 몇 선식이야? 이 선식이야. 그리고 몇 줄 저항이 나왔다? 한 줄. 그럼 한 줄의 저항이 나오는데 이 선식이면은 두 가닥을 다 계산해야 되니까 반드시 여기다 뭐 곱해야 돼요? E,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자, 여기서 포인트는 뭡니까, 여러분들? 여기다 이를 곱하냐 안 곱하냐. 자, 이 차이지, 이 차이. 그것만 여러분들 잘 지켜주면 자, 된다, 이런 이야기야. 일단 우리 이렇게 합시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자, 여기서 일단 주어진 것들을 한번 봐보세요. 주어진 것들. 자, 지금 수전단 전압은 주어졌죠. 부하 전압이 아까 몇 볼트예요? 자, 백 볼트라고 주어졌고, 딱 보니까 전류는 또 안 주어져 있어. 이거는 삼 장에서도 제가 여러 번 이야기했어요. 그럼 R값 주어졌죠. 아까 영 점 얼마다? 일오. 리액턴스 값 영 점 이오다. 근데 여기 딱 봐보세요. 역률 있어요, 없어요? 역률이 없잖아. 역률은 어디서 포인트를 잡아야 되냐? 여기서 잡아야죠. 무유도성의 부하다. 여러분들, 자, 여기 봐보세요. 이것도 뭐 다른 과목에서 이야기한 것 같아. 우리가 사용하는 대부분의 부하는 알엘 부하야. 특히 이 L이 무슨 성이에요? 유도성이야. 근데 앞에가 뭐라 돼 있어요? 무유도야. 그러니까 유도성 부하가 없다, 이런 이야기지. 결론은 누구만의 부하입니까? 이것도 전에 이야기했어요. R만의 부하다. R만의 부하. 항상 해석을 이렇게 가야죠. R만의 부하다. 그럼 여러분들 R만의 부하에서는 역률 얼마야? 일, 사인 세타, 영 이렇게 가네. 그럼 결론은 여러분들 여기가 영 돼버리게 되면은, 자, 이 뒤쪽은 신경 쓸 필요가 없죠. 자, 그러면 다 나왔네. 누구만 안 나왔다? 전류만 안 나왔어. 전류만. 자, 전류만 안 나왔다. 자, 방금 우리 카메라맨이 잠깐 하품을 좀 했습니다. <laughs> 카메라를 이렇게 잡고 있는 것도 힘든 일이죠. 힘든 일. 자, 카메라맨 나와서 인사 한번 하시게. <laughs> 자, 기겁을 합니다, 지금. 자, 가만히 카메라 보고 있는 것도 얼마나 졸립겠습니까? 그래도 저 학생은 뭐 자격증을 한 네다섯 개를 땄기 때문에 자, 충분히 잡을 자격이 있습니다. <laughs> 자, 네. 아직 자격증 못 딴 학생들은 공부, 강의실에 공부하고 있거든요, 지금. 쟤는 시켜야 돼요. 자, 강하게 키워야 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자, 전류를 계산할 때 누가 나왔어요? 전력이고 여기가 단상이선식이야. 그리고 여기가 킬로와트로 됐으니까 P는 뭐라 쓰면 돼요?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삼상이라면 루트 삼. 그럼 여기서 뭐 구하면 됩니까? 전류 구할 때, 자, V 코사인 세타분의 P. V 코사인 세타 나누면 되잖아. 이해됐죠? 자, 아까 부하측 전압이 몇 볼트였어요? 자, 백 볼트. 역률은 R만의 부하니까 일이겠지. 자, P값이 삼 킬로그램이니까 삼 곱하기 십의 삼 승. 자, 이렇게 돼 있네. 그러면 십, 지금 백분의 삼천이니까 <clears throat> 삼십 나오겠죠? 그럼 이 자리에다가 대입해서 문제 푸시면 되겠다. 자, 뭐 이 문제 별로 어렵지 않아요. 자, 이 번 삼 장에서 풀었던 내용 좀 신경 쓰면서 같이 풀어보시고, 자, 문제 삼 번도 갑니다. 문제 삼 번. 이번 강의는 두 번으로 쪼개가야 될 것 같습니다. 문제 풀이가 또 중요한 게 있어서. 자, 일단 제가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여기가 지금 전원이 보이는데, 자, 자, 여기가 사 옴이라고 됐죠. 사 옴. 여기가 삼 옴이라고 돼 있네. 그럼 얘가 R이죠, R. 얘가 X. 뭐 그림에는 알엑스가 안 써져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부하 측에 걸려있는 전압. 자, 수전단 전압은 삼천삼백 볼트. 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한번 읽어봅시다. 그림 같은 수전단 전압. 자, 수전단 전압 삼 점 삼 킬로볼트. 자, 역률이 얼마다? 영 점 팔오. 팔오인 부하 삼백 킬로와트에 공급하는 선로가 있다. 지금 이 부하 용량이 삼백 킬로와트다 이 말이죠. 이때 송전단 전압을 볼트로 물어봤어요. 그럼 여기가 송전단이니까 브이에스 구하라 이 말이네. 브이에스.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clears throat> 지금 송전단 전압은 지금 수전단 전압이 주어졌으니까 여기 중간에 생기는 뭔만? 전압 강하만 여러분들 고려하면 되지. 그러면 전압 강하 고려할 때 얘가 몇 선식인지를 알아야 되잖아요. 일단 요 표시는 교류요, 교류. 가닥이 몇 가닥 가요? 두 가닥. 그러면 단상 몇 선식? 자, 이 선식이다, 이 선식. 자, 그럼 이제 이런 문제가 또 생기네. <clears throat> 송전단 전압은 구하라겠고, 수전단 전압에다가 여기서 발생하는 전압 강하를 자, 뭐 할 때? 계산할 때 이선식이요, 이선식. 그럼 앞에다가 이를 곱할 거냐, 안 곱할 거냐. 이게 또 포인트죠. 근데 여러분들 여기 다시 가보세요.
이 문제는 이 선식에서 여기 뭐라고 돼 있죠? 한 줄이라는 언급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계산할 때 두 가닥을 다 계산해야 되니까 이를 곱했다. 근데 이 그림은 자, 봐보세요. 이 문제를 한번 다시 쭉 읽어보면은 이 선에 있는 R이나 X값이 한 선값이라는 언급이 있어요, 없어요? 없단 이야기야. 그럼 몇 가닥 전체로 봐라. 두 가닥 전체. 그럼 두 가닥 전체면 이 곱할 필요가 없다. 그러면 여기가 I, R, 코사인 세타 플러스 X 사인 세타. 근데 얘가 한 가닥 거였다 그러면 이 앞에다 뭐 곱해야 돼? 이를 곱해야 돼. 그래서 여러분들 풀이 보면은 왜 이가 안 곱해졌냐? 이게 또 나와 있다. 좀 그런 이야기야. 자, 일단 주어진 거를 넣읍시다. 자, 주어진 거를. 여러분들 이 전압 주어졌죠? 아까 수전단 전압은 얼마다? 삼천삼백. 자, 저항 얼마입니까? 사. 자, X값은 삼. 역률은 아까 얼마였어, 얘가? 영 점 팔오. 그러면 X값은 바로 나오지. 사인 세타 값은 일 마이너스 영 점 팔오의 뭐다? 제곱. 자, 지금 풀이가 거의 그렇게 돼 있어요. 자, 또 누구만 안 주어졌어? 전류. 삼 장에서 배운 거랑 똑같네. 그럼 전류가 안 주어지면 또 누가 주어져요? 자, 이렇게 전력이 주어지지 않겠냐. 지금 그런 이야기죠. 그럼 여러분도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바로 씁시다. 아까 방금 했으니까. 어, 단상이야, 단상. P는 브이아이 코사인 세타. 그럼 I는 V 코사인 세타분의 P. 자, 방금 V 얼마입니까? 삼천삼백. 역률은 영 점 팔오. 자, P 값은 삼백 킬로죠. 곱하기 십의 삼 승. 그럼 여기 나온 값을 요 자리에 뭐 한다? 대입하면, 자, 일단은, 자, 삼 번 문제도, 자, 푸실 수가 있다. 뭐 그런 이야기야. 자, 이해되셨죠? 일단은 여러분들 이렇게 합시다. 뭐 문제가 좀 여러 개가 남아 있어서 조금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일단 잠시 쉬었다가, 자, 문제를 사 번부터 다시 이어갑시다. 사 번부터. 자, 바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